맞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자, 앞으로도 멋진 음악인으로 잘 성장해 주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예, 오늘 12팀이 함께하지만요.
네.
이렇게 남녀노소 정말 실력 있는 분들이 참가하는 고모령 가요제입니다. 그래서 이분들의 고심이 더 깊지 않을까 싶은데요.
네.
2021 고모령 가요제 심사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히트곡 천년지기, 최고의 친구 등을 작곡한 작곡가 김정호님이십니다.
네, 그리고 작곡가 유신지님이십니다. 자,
네, 모든 참가자들에게 공정하고 또 엄격한 깐깐한 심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자, 다음 참가자 또 만나볼까요?
자, 세 번째 참가자입니다. 이분은 호텔을 아주 단정하게 하는 일을 하시면서 또 가수의 꿈을 키우고 계신 분이라고 하는데요.
네.
여러 가요제에 출전을 계속해서 해오고 있지만 오늘 이 고모령 가요제에서는 꼭 대상을 거머쥐고 싶다는 아주 당찬 포부를 가진 청년이세요.
네, 전북 전주에서 온 김동훈 씨입니다.
예.
부를 노래는 박완규의 사랑하기 전에는, 여러분의 큰 박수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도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만나서 가슴이 떨려. 시간이 흘러가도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변치 않을 오직 내 사랑 그대. 아름다운 이 순간 항상 지금처럼 영원히 함께 행복하길 믿어요 우리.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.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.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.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. 사랑하기 그댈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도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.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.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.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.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. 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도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. 영원히 사랑합니다.
네, 이 모든 장르의 노래를 다 잘하고 싶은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고.